미용실인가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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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야, 야, 될 뻔했어. 야, 성인용품점이래. 야, 정지 먹을 뻔했어. 저 혹시 오래 걸리나요? 다운펌 하려고 하는데 한 시간이요? 아, 감사합니다. 어, 뭐야. 여기입니다. 다 왔어요. 와, 되게 고, 고급스럽다. 와, 뭐야, 여기 스튜디오 같아. 헉! 와우. 안녕하세요. 혹시 그 뭐지? 다운펌 할 수 있나요? 근데 제가 지금 촬영하는데 제가 저만 찍어서 해도 괜찮나요?
네.
아, 아니에요.
매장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저 아니에요.
왜 아니시지?
<laughs> 네, 저는 아닙니다. 대학생입니다.
어제까지 방송 봤는데.
네?
<laughs> 방송 되게 잘 챙겨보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아니, 진짜로. 팬이에요, 팬.
이 머리는 어차피 자연스럽게 할 텐데 괜찮으세요?
네, 여기 그냥 싹 다 눌러주시면 돼요. 그냥 전부 다.
전부 다?
네네.
얘는 누르면 안 되잖아요.
아, 머리 이식한 거요? 어, 저는, 아, 감사합니다.
이쪽에 준비해드릴게요.
놀라시는 거 아니야? 나 그냥
와, 여기 진짜, 얘들아. 여기 진짜 혜자다, 진짜. 이렇게 줘. 마트인 줄 알았어. <laughs> 거의 기내식이야. 여기 제가 다니는 이발소랑 크기가 한 여섯 배 차이 납니다. 괜찮은데? 어, 내가 다니는 이발소는 이렇게 안 해주거든요. 각성하겠습니다.
서비스로 뷰티 토닉이랑 목 마사지 같이 해드리거든요.
헐, 감사합니다.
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
아, 진짜 시원해요, 여러분들.
느끼신다는데요?
아, 안 느껴요. 느끼는 것 같아요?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, 안 느껴요. 느끼는 것 같아요? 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여러분들, 저 지금 빨리 샵에 가야 돼요. 아. 아니, 왜냐면은, 게스트 방송이 있어. 여덟 시에 빨리 가야 돼요.